깊어가는 가을, 인천이 축제로 들썩이고 있습니다. 인천 인구 삼백만 돌파와 인천시민의 날을 축하하는 이천십육 인천 송도불빛축제가 지난달 삼십 일 개막했는데요. 이번 축제는 송도 센트럴파크 내 잔디광장에서 삼십 일까지 한 달간 진행됩니다. 인천시청 중앙홀이 삼십 년 만에 시민소통의 공간으로 새롭게 단장했습니다. 리모델링 공사를 마친 시청 중앙홀은 이십육 일 정식 오픈해 시민들에게 개방됐는데요. 새로운 모습의 중앙홀에는 책을 읽을 수 있는 북카페, 인천의 역사 흐름을 알 수 있는 벽면 역사 갤러리가 마련됐습니다. 또한 민원인과의 미팅을 위한 비즈니스 미팅룸, 시정 소식을 안내하는 인천 라운지도 설치됐습니다. 인천 개항장 밤마실 행사가 일 일 성황리에 개최됐습니다. 십오 일까지 진행되는 개항장 밤마실 행사는 야간 문화 탐방 테마로 꾸며졌는데요. 이곳에서는 개항장 일대를 관람하며 공연, 전시 등의 다양한 프로그램을 즐길 수 있습니다.